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집입니다. 차 타고 오늘 집까지 가는 길입니다. 큰 도로를 지나 마을 길로 들어갑니다. 저기 물건지가 있네요. 차 타고 바로 앞까지 들어왔습니다. 너와 나의 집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물건지 위치입니다. 저수지 옆에 있는 전망 좋은 집이네요. 전라북도 순창군 쌍치면 양신리 508번지입니다. 지대가 조금 높은 곳에 있습니다. 마당 앞으로 텃밭도 있네요. 뒤로 이어지는 산의 이름은 황새봉입니다. 주변에 주택이 많지 않고 한적한 곳입니다. 대지 면적 180평입니다. 17평의 주택이 있습니다. 앞마당은 시멘트 포장이 돼 있고 그 앞에 토지 일부도 포함이 됩니다. 드론 영상 감상하겠습니다. 산이 많이 있는 마을입니다. 양신 저수지가 앞에 보입니다. 경계입니다. 토지는 앞으로 길게 생겼네요. 그리고 도로는 우측에 접해 있습니다. 도로 폭은 2m 정도이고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순창군청까지는 24.2km 떨어져 있고 차 타고 39분 걸립니다. 군청까지는 거리가 있는 편이고 면사무소까지는 차 타고 7분으로 4.8km 떨어져 있습니다. 멀지 않은 위치입니다. 정읍 IC는 28.9km 거리이고 45분 거리에 있네요. 면사무소 인근 모습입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고 터미널도 보입니다. 그리고 우체국과 보건소도 있네요. 규모가 크지는 않아서 생활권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용도 지역은 가축사육제한구역, 자연취락지구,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 면적은 179.99평이고 토지의 감정가는 1,428만원입니다. 주택은 경량철 골조이고 2010년 1월 5일에 사용 승인됐네요. 주택의 감정가는 3,082만 7,820원입니다. 그리고 처마 부분은 감정가 72만 9,800원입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합니다. 전부 합친 감정가는 4,583만 7,620원입니다. 전주지방법원 남원지원이고 매각기일은 2022년 4월 18일 10시입니다. 전북 순창군 쌍치면 양신리 508번지입니다. 감정가가 4,582만 7,620원이었는데 한번 유찰이 됐습니다. 최저가는 3,208만 6천원이네요. 입찰 보증금은 320만 8,600원입니다. 전입되어 있는 세대는 채무자의 아버지이고 임대차 관계는 없는 상태입니다. 그럼 너와 나의 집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